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. 어, 지금 작년에 구월 이십이일 날 머리하고 비하면 지금, 어, 머리가 이제 제법 앞에부터 지금 양쪽으로 수북해졌는데요. 전에 이제 왕창 났다가 다 빠지고 나서 다시 그 나오는 시간이 좀 시간보다 생각보다 시간이 걸리네요. 근데 그래도 지난달보다는 많이 양호해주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어, 다 있어요. 여기 좀 굵어지고 이것이 좀 빨랐으면 좋겠어요. 그 좀 본인은 어떠세요?
어, 만족하죠. 만족하고 지금 근 일 년이 돼가는데 하여튼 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꾸준히 바르시다 보면은 근데 머리가 이 가해부터 이렇게 차오르는 것 같아요.
예.
이게 정수리 쪽은 제일 마지막 같아요. 지금 지금도 보면 가운데 조금 부족한데 양쪽 많이 찬 것 같아요.
예. 그래도 이제, 이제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 머리가 지금 많아요. 근데 이렇게 카메라가 요즘에 아주 그 디테일하게 탁 보여줍니다. 적나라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숨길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얼굴도 많이 미남이 됐어요.
아, 얼굴요?
아, 예.
그 뭐, 뭐 바르는 게 뭐 있잖아요, 그거.
아, 동아나이트 바르셨어요?
그거 가끔 발라요.
아, 예. 약간 그 미남도 되고 또 머리도 저기 지금 아, 수북해지고 어쨌든 그 이제 앞으로 그때 사월 달인가 예, 사월 달에 가서 그 저기 그 그래서 정력은 좋아졌어요.
예. 사월 달이죠. 음, 사월 달. 뱀술. 아, 그거 좋죠.
예?
<laughs> 또 왜 그걸 물어봐요, 근데 갑자기.
아니 그거 뭐 나도 한번 심심해서 물어봐.
<laughs>
나도 그거 먹으면 좀 아니 그거 먹으면 너무 땡겨서 빠진 거예요?
이게 머리만 빠졌어요, 하여튼간. 아, 머리, 머리만 빠졌어요, 하여튼간.
아니면 <laughs> 근데 하여간 그 머리가 어 이제 좋아져가는 모습이 영상으로 여러분이 볼 수가 있습니다.
<laughs>
여러분 조금도 우리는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. 예, 진실로 이렇게 예, 달달이 좋아져가는 모습을 영상으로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 보시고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댓글도 썸플로 좀 많이 달아주세요. 여러분 어, 새로 개발한다는 사람은 힘듭니다. 예, 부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, 세계유친 여러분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칠일. 사실은 그 저희 회사가 아, 십 주년 되는 날입니다, 오늘.
오, 예.
근데 십 년의 결과가 이렇게 멋지게 나왔습니다.
아, 십 년.
아, 사실 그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는 개념으로 어, 남들이 안 만드는 거, 머리털에 관한 것을 도전을 해서 사실 그 작년 이맘때만 해도 황당했었죠. 예, 그때 아, 제가 제일 먼저 황당했어요.
네네, 그렇죠.
물론 뭐, 뭐 본인도 황당했겠지만 저는 그 공들여놨다가 그냥 한 번에 그냥 샥 날아가 버리니까 야, 정말 황당했는데 그래도 꾸준한 인내심 가지고 아, 꾸준히 열심히 바르셔가지고 오늘의 어, 이 멋진 세계적으로 이런 건 없어요.
음,
아마 그 방송을 보시고 뭐 어디를 봐도 약을 먹어도 이렇게 좋아지지는 않습니다. 그 머리 심어도 그 약 안 드시면 이렇게 좋아지질 않아요. 그건 들으셔, 들어보셨죠?
그렇죠.
예. 근데 작년에 이제 뵀던 분들이 오래 보시면 딴 사람이라 다 그러죠.
그러죠, 그러죠. 지금 저, 저 같이 좀 뭘 배우고 있는데, 같이 하는 그 이제 우리 학우들이 배우는 거 이제, 응?
예. 예.
협회 회원들이 다들 깜짝 놀래요. 지금 작년 그 사진하고 지금 사진을 비교를 해보면은 정말 몰라볼 정도로 음, 머리가 많이 났다고 주, 주변에 많이 그 소개를 하고 있더라고요.
예. 예. 아마 그 방송에 출연해도 전혀 손색이 없죠.
네네.
근데 지금 이제 이런, 이런 기가 막힌 기적의 방송은 이 털바로나의 방송에서 볼 수가 없어요. 아무 데서나 보는 게 아닙니다.
네.
기적 같은 일이죠.
그렇죠.
그러니까, 어, 지금 이제 오진호 님이 막 쫓아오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예.
음.
오진호 님도 이제 그 아마 오진호 님하고 제가 가끔씩 만나면 그런 얘기를 해요. 아마 막소주님이 이걸 안 바르고 있었으면 오진호 님은 영영 안 왔을 거야.
그렇다고 봐야죠. 그 양반이 조금 약간의 그, 좀 못 믿는 게 있어요.
예. 아주 어렵죠.
음,
예. 그런데 아, 자기 선배가 뭐 머리가 나니까 뭐 얘기할 게 없잖아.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온 거지.
예,
그렇지 않으면 가끔씩 그 얘기를 해요.
음, 예, 콧방, 콧방 끼죠.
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콧방귀 끼고 나한테 이 양반은 어디서 사기치려고 그러냐고, 기딴 게 어딨냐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 자기가 이제 지금 많이 났잖아요.
예, 그렇죠.
예. 그런데 여기 또 막소주님이 거기에 막대한 그 지대한 영, 영향력을 미쳤어. 어, 보여줬으니까.
음, 약이, 약을 꾸준히 바르니까 좋은 결과가 나왔네요. 그러니까 또 그 사람도 따라서 했겠죠. 또 보는 눈이 있으니까.
예. 그렇죠. 진실은 시간이 좀 지나야 되는 거죠.
그렇죠.
예. 어쨌든 바쁜 시간 내주셔가지고 뭐 특별히 좀 하실 말 있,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시죠.
특별한 게 뭐 있습니까? 하여튼 좀 꾸준하게 뭐 일희일비하지 말고 뭐 지금 뭐, 뭐 약을 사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사가지고 한 며칠 발라보고 또 그냥 처박아 놓은 사람들이 또 있긴 있더라고요.
예. 예.
내, 내 주변에도 그러면서 약 발라 그러면 아니 뭐 참 좀 바빠서 뭐 그런 사람도 있고 뭐 며칠 해보고 그러면 이게 뭐 돼? 예, 그런 사람도 있는데 여튼간 모든 게 그 자기의 그 정성도 필요하지만 꾸준히 한 못해도 육 개월 이상은 발라봐야지 효과가 나온다 생각합니다. 저는.
예.
예, 음, 일희일비하지 말고 한번 도전했으면 사람이 그 머리카락만 이렇게 조금 풍성해져도 자신감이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뭐 미양하시고 싶으면 좀 꾸준히 한번 올백칠십오를 발라보십시오.
그렇죠. 근데 어디 가시면 이제 오 학년으로 보실 것 같습니다.
아, 예, 예, 오 학년. 아, 엊그저께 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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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담이지만 저 육십, 육십육 년생 여섯 살을 알로 봐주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기분이 좋아갖고 그날 술 많이 먹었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아, 그- 그렇군요.
음.
하여간 머리카락이 많아지니까 풍성해지니까 예, 사람이 확 달라지는 거죠.
주변에 그, 그때 나비가 좀 날라들라고 그래요.
아, 그래요? 사모님이 아주 열심히 관심 감시를 하셔야 되겠네.
아, 예, 예,
<laughs> 예, 하여간 바쁘신 시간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아, 영상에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아마 좋은 일이 좀 있으면 모델로 한번 또 한번 또 데뷔를 해, 하셔야죠.
예.
데뷔를 하셔.
그러죠, 그러죠.
예, 예.
그러죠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.